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자동차 남양연구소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공남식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날씨가 되게 좋은데요. 네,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이렇게 출근을 또 하고 있네요. <laughs> 저희 남양연구소는 차량 개발 컨셉 단계부터 시험차 그리고 양산 직전까지 모든 단계를 이렇게 개발하고 설계하고 평가해 보면서 이렇게 양산을 이관을 시킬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현대자동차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럼 한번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네요. 저희 사무실의 장점은 되게 경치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하늘이 이렇게 훤하게 다 잘 보입니다. 가끔씩 일하다가 답답할 때 저기 앞에서 커피도 한잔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 자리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사실 뭐 별게 없습니다. 그냥 이제 이렇게 컴퓨터가 있고 파트장님이 주신 미니 선풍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조그만한데 되게 시원하더라고요. 제가 소개를 드리면서, 업무 소개를 드리면서 같이 촬영을 좀 도와주실 여기 김기표 연구원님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구원님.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김기표입니다.
이렇게 조그만한 파워 모듈이라는 걸 개발하고 있어요. 여기 안에 이제 반도체 칩도 들어가고 뭐 회로기판도 들어가고, 그래서 이렇게 많은 것들을 이렇게 잘 차량 사양에 잘 맞게 잘 만들어서 주행을 오래 하고 높은 온도나 낮은 온도나 그런 데 다 잘 버틸 수 있게 파워 모듈을 개발하는 그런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그 파워 모듈에 대한 평가를 좀 진행을 했고요. 그게 어떻게 결과가 좀 나왔고 어떤 걸 좀 분석이 더 필요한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샘플을 잘 만들었으면은 촬영을 해요. 엑스레이도 촬영을 해보고, 엑스레이로 볼 수 없으면 또 초음파 스캐너라고 해서 좀 더 면밀하게 촬영도 해보고, 각 포인트별로 두께는 잘 나왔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고, 전기평가도 이렇게 한번 해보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20번 샘플이 전기평가에서 좀 불량이 났네요. 20번 샘플의 엑스레이나 뭐 초음파 스캐너 결과를 보면은 제 육안으로는 확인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험실에서 한번 직접 분석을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들어가기 전에 자동차 회사에서 이렇게 반도체를 다루고 한다는 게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는 이렇게 직접 개발을 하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기 전에 이제 이렇게 복장을 꼭 준수를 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가 저희 파워 모듈 실험실인데요. 되게 크고 깨끗하죠. 저희는 직접 샘플을 제작하기도 하지만은 다 제작한 다음에는 잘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문제가 생겼으면은 어디서 문제가 생겼는지 분석도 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보관한 시편이 산화되거나 부식되지 않게 이렇게 진공 상태에서 샘플을 보관하게 되는데요. 이걸 들고 지금 어떻게 좀 불량이 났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현미경으로 먼저 한번 확인해 보고, 여기서 문제가 발견되면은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바로 확인이 되길 바라면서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봤을 때는 크게 어디가 충격이 갔다거나 불완전하게 뭐 붙어 있다거나 이런 게 확인이 되지는 않네요. 안타깝지만 좀 더 시간을 투자해서 더 정밀하게 좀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그러면은 빠르게 포기하고 방금 전에서 현미경에서 확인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정밀하게 분석할 수 있는 공초점 현미경을 사용을 해가지고 분석을 해볼 건데, 시편을 먼저 고정을 시켜 놓고 적당한 배율로 이제 렌즈를 맞춘 다음에 연동되어 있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 모니터로 큰 화면으로 볼 거예요. 네, 뭐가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여기서 저희가 확인하려고 하는 곳에다가 대충 위치를 맞춰두고 초점을 천천히 맞춰 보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저희가 볼 수 있을 거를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천천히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확대를 해야 보이는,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약간 줄이 이렇게 가 있는데, 이게 가끔씩 이렇게 엑스레이나 초음파 스캐너로 확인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엑스레이 상에서는 문제가 없었는데 전기 평가를 해보니까 불량이 났고, 이게 직접 현미경에 들고 와서 확인을 해봤고요. 확인을 해보니까 회로기판에 좀 손상이 있었습니다. 일단 문제점은 확인이 됐으니까 이 문제점을 어떻게 좀 개선하고 방지할 수 있을지 또 실험 계획을 좀 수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험실에서 분석을 다 끝내고 다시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저희 촬영 오늘 도와주기로 하셨던 김기표 연구원님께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연구원님, 어떤 업무 하시는지 간단하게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저는 우선 상용 친환경 차량들의 그 모터 시스템의 이제 설계 및 개발을 맡고 있는 김기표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네, 김기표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연구원님, 저는 이제 업무 관련해 가지고 좀 책을 찾아보려고 저희 연구소 안에 또 좋은 도서관이 하나 있잖아요.
네. 네네네. 네네네. 아, 그죠. 예.
갈까 하는데 혹시 연구원님도 필요한 책 있으신가요?
하나 좀 찾아보고 싶은 분야의 책이 하나 있는데, 예, 조금 거리가 있다 보니까 조금 미뤄두고 있었는데, 그럼 이렇게 된 김에 한번 같이 가시죠.
<laughs> 아, 네. 그렇죠. 그러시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둘이서.
네.
뭐 기술공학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분야별로 책이 다 나눠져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찾기가 쉬워요. 그래서 한번 저희는 기술공학 쪽이니까는 이쪽에서 한번 찾아보면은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가보시죠.
네. 그럼 저는 따로 찾고 만나는 걸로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네. 이따 뵙겠습니다.
아무래도 업무를 하다 보니까는 이게 항상 제가 전공했던 부분들만 그걸 관련해서 일을 하기는 되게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다 보면은 좀 다른 전공 분야를 공부를 해야 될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저는 이렇게 좀 도서관에 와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찾아보고 만약에 없으면 책을 신청도 해서 또 찾아보는 그렇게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신청한 책이 있는데요. 여기 있네요. 모르는 분야이기도 하고 딱딱한 전공책을 사면은 <laughs> 공부가 좀 힘들지 않을까 해가지고 제가 이 책은 따로 신청을 했습니다. 신청해서 받았고 이제 이 책을 오늘 대출해가지고 한번 천천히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호님 찾으셨나요?
아, 예, 찾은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어떤 책인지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아, 이 전기기기라는 책인데요.
네.
그 모터 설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그 전자계 쪽 설명이 잘 돼 있다고 얘기를 많이 들어서 좀 공부를 하러 좀 빌려봤습니다.
네. 아, 네. 야, 이 책을 빌려서 이제 대출을 신청을 한 다음에 이제 바로 밑에 있는 카페에서 커피를 한잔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첫 직무 소개 영상 타자를 맡게 됐는데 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네네.
그럼 저희는 이제 식사하러 가보겠습니다. 다음 타자로 또 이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두 번째 주자로 이어받은 김민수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전동화 센터에서 선행개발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선행개발 업무라면은 어떤 것인지 좀 궁금하실 텐데요. 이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연구소에서 양산개발과 선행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양산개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런 차량들 있지 않습니까? 요런 차량들을 만들고 개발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차량들에 들어가는 새로운 신기술을 개발하는 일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시험평가 업무를 주로 담당을 하고 있고요. 시험평가 업무가 어떤 업무인지 조금 잘 와닿지 않으실 것 같은데, 오늘 저는 차량 시험을 하러 가야 돼서 아마 저와 함께 따라다니다 보시면은 제가 어떤 업무를 주로 담당하고 계신지 알게 되실 것 같습니다.
오, 왔나 미수.
요, 아유, 안녕하세요.
요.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는 이제 차량 시험을 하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지금 주행 시험장으로 일단은 가고 있는데요. 이 주행 시험장이 엄청난 보안구역입니다. 연구소에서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어요. 누가 들어갈 수 있느냐? 무려 라이센스가 필요합니다. 1년에 한 번 정도씩 차량 시험을 하는 사람들만 응시를 할 수가 있는데요. 라이센스 시험을. 저희는 이제 그 라이센스 시험을 둘 다 응시를 완료를 해서 뭐 높은 등급의 라이센스는 아니지만 저희 시험하고 평가하는 데는 문제 없을 만한 라이센스를 습득을 하였습니다.
A, B, C가 있는데 저희는 B 나부랭이.
네.
<laughs> 제가 이제 예한 연구원이랑 약간 좀 친근한 느낌이 있는데, 저희가 저희 팀에서 같은 동기이기도 하지만은 대학교에서도 또 같은 과에서 같이 공부했던 동기입니다. 그 당시에는 어떻게 될지 이렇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나중에 취업을 하고 나서 보니 같은 회사에 입사를 했고 회사에 와서 보니 같은 팀에 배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뭐라라? <laughs> 저희가 어떤 시험을 오늘 하게 되는 건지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선행 차량의 기능을 우리가 개발을 했는데 과연 이 기능이 차에서 잘 동작하는지, 일단 민수가 왔으니까 이 기능을 껐을 때와 켰을 때 이거를 비교를 하면서 한번 체험을 하면서 또 이 로직에 대해서 또 피드백도 해주면 좋고 이제 개발 방향을 계속 논의를 하는 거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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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량을 가지고 개발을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차량에 대한 지식이 많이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은 이거를 직접 만든 사람과 얘기하는 게 훨씬 제일 제일 효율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직접 이렇게 둘이서 같이 시험을 하면서 차량을 타보고 하면은 이 차량의 특성을 좀 파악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할 시험은 지름 50m 반경을 계속 뱅글뱅글 돌 겁니다.
느껴봐야지.
근데 어떻게 도느냐, 차속을 계속 높여가면서 이 차가 언제 차가 미끄러지나를 측정을 할 겁니다.
이제 몸으로 느껴보실 시간.
그쵸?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 우와! 타이어가 너무 한쪽으로 많이 마모될 수가 있으니까 반대쪽으로 돌아보겠습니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오, 이쪽 방향은 훨씬 더 좀 더 차량이
아, 우와!
이거는 끄면 안 될 것 같아. 이거 끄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우리가 좀 더 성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일단은 저희가 원했던 시험 데이터는 다 취득을 했습니다. 이것들 가지고 사무실로 가서 분석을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시험차에서 대략적으로 데이터를 분석하긴 했지만 거기서 모든 것들 다 확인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를 좀 분석해보고 문제는 없었는지, 향후 어떻게 진행돼야 될지 좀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차량 시험하면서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좀 있어서 어떻게 이걸 더 좋게 만들 수 있을지 고민을 좀 해봤는데, 이제 이걸 직접 만드신 설계 담당자와 얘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부른 이유는 예안이랑 저랑 차를 타고 왔거든요. 만들어주신 차량을 타고 왔는데 조금 더 사양을 보강을 더 해줄 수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김대영 연구원님께서 시뮬레이션 사항을 검토해 주신다고 하셨고, 그리고 김지은 연구원님이 이제 패키징 더 커지면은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주는 걸로, 결과가 나오면 그때 다시 검토해보고 얘기를 하는 걸로 하시죠.
네. 네.
네, 그러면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오늘 저희 업무는 큰 업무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이제 저는 남아서 잔업 업무를 좀 하다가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만 돌아가 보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세 번째 직무 소개 주자 이하은입니다. 저는 현재 미래 모빌리티 개발 선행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친환경 자동차에 탑재되는 배터리 평가 및 내구 테스트를 서포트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그 평가 항목 중에 출력이랑 내구 테스트를 하러 왔는데요. 실험실이다 보니까 조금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배터리 셀이고 오늘은 얘의 내구성이랑 출력을 측정해보러 충방전기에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충방전기 챔버고요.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러한 챔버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셀을 플러스 단자와 마이너스 단자에 맞춰서 연결을 해주기만 하면 이제 전류가 흘러서 측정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이 작업은 이제 끝이 났습니다. 이제 시험 준비를 마쳤고요. 저는 사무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각각의 셀을 조건에 맞춰서 실험을 돌려놨고요. 이제 배터리는 단일 셀로 차량에 탑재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셀이 함께 연결이 되어서 구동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 업무를 담당하시는 조석윤 연구원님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 셀들을 모아서 고전압 배터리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는 조석윤이라고 합니다. 배터리 내부의 안전 구조와 냉각 구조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충방전기에 셀 테스트 걸고 왔는데 어제 데이터로 이제 회의하러 가실까요?
네, 가시죠. 그래도 긍정적으로 나왔으니까 뭐 큰 걱정 없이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나온 데이터랑 같이 해서 한번 다시 비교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평가
체인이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결과가 어떻게 좀 나왔어?
<laughs> 네.
네, 지금 보시면 한 1.8% 정도 증가한 것 같아서 네, 네, 네.
고생했다, 일단. 아, 확실히 그래도 예상이랑 비슷하게 수치가 나오네.
이번에 평가 결과 보니까 어떤 결과가 좀 도출된 것 같아?
어, 근데 죄송한데 4시가 거의 다 돼가지고.
아, 벌써 칼퇴를 해야 되니까.
네.
<laughs> 나는 뭐 일을 하고 퇴근하면 되니까 괜찮아. <laughs> 아, 농담이고. 그러면은 이번 결과 가지고 내일 다시 한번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네네. 네.
네네.
오늘은 잘 정리하고 마무리.
제가 그러면은 오늘 한 것까지만 해서 보고서 작성해서 보내놓고 퇴근하겠습니다.
어, 음. 아, 그래. 끝까지 한번 정리를 하고.
네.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음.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보고서를 다 썼고요. 지금이 한 4시 28분 정도 됐는데 현대자동차는 유연근무제를 하고 있어서 4시 이후에는 평일에 아무 때나 퇴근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정리를 하고 퇴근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